안녕하세요. 서대문 남가좌동의 무당 백마장군입니다. 요거는 대수대명을 알려달래 우리 채피디께서. <laughs> 대수대명은 뭐냐? 명을 이어주고 복을 이어주는 거야. 자, 아픈 사람은 아픈 거를 좀 덜 아프게 하고 약발 잘 듣게 해서 명을 이어주는 거예요. 근데 대수대명도 잘못 치면 큰일 난다. 무당이 기가 약할 때 무당이 막 대수대명 겁나 치면 내가 대수대명 쳐야 된다. <laughs> 나는 경험자다. 자, 그래서 군은 힘이 세고 장군의 줄이 강한 사람들이 대수대명 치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대수대명 쳤다 해서 사람을 살려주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만약 내년에 죽을 사람은 그래도 또 몇 개월 더 살려주는 거야. 명을 이어주고 복을 이어주지 죽을 사람을 살려주는 건 아닙니다. 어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사람이 이제 어떤 할머니가 아팠어. 근데 이제 뭐 대수대명 치면서 할머니 이거 갖고 안 되니까 병원 가서 병원 가고 맨날 아프다 그러는 거야. 아니, 신령님의 원력으로 좀 덜 아프게 하고 약발 잘 듣게 해서 편안하게 해주는 거지. 죽을 사람을 살려줄 수 있는 건 대수대명이 아니고, 만약에 한 달 살 걸 두 달 살게 해주고, 두 달 살 걸 세 달 살게 해주고, 이게 대수대명이에요. 1년 살 걸 2년 살게 해주는 거예요. 한마디로 애구렉사를 걷어서 사자지기를 걷고 구능지기를 걷어서 나한테 들어오는 사자를 얼른 샤킹을 써주는 거야. 그래서 좀 명을 이어주는 거지, 복을 이어주는 거지. 뭔 말인지 알겠죠? 근데 어떤 이거 안 하면 씨발 죽어. 금방 내일에 죽어. 대수대명 쳐야 이건 거짓말이다. <laughs> 알았지? 죽을 사람은 살릴 수 없다니까. 절대 아니에요. 요즘 씨발 죽으라면 겁나는데 무당들이, 특히나 애동제자들이 오늘 굿 안 하면 내일 죽어. 내일 큰일 나. 아주 겁박져갖고 굿하고 씨발 그냥 그렇디야. <laughs> 그래서 일단 대수대명은 명을 이어주고 복을 이어주고, 혹시 아프신 분들은 약발 잘 듣게 해서 좀 편안하게 도와주고. 무슨 말인지. 그리고 또 돌아가실 분인 거 맞아. 그렇지만 돌아가실 때도 편안하게 돌아가실 수 있게 해주는 게 대수대명이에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어쨌든 명도 있고 복도 이어주는 게 대수대명입니다.